친구들 안녕하세요. 라이예요. 지난 시간에 배운 한자를 알아볼까요? 지혜 지, 누이매, 막을 거. 이번 시간에 배울 한자는 무엇이 있을까요? 새길 각, 터럭발, 남길 유. 이번 시간에 배울 한자를 알아볼까요? 새길각은 어디에 있을까요? 이 번에 있네요. 새길각은 발을 정과 함께 정각이라는 단어를 만들어요. 정각이란 틀림없는 바로 그 시각을 말해요. 터럭발은 어디에 있을까요? 삼 번에 있네요. 터럭발은 거짓 가와 함께 가발이라는 단어를 만들어요. 가발이란 머리 모양을 만들어 쓰는 것을 말해요. 남길유는 어디에 있을까요? 일 번에 있네요. 남길유는 나을산과 함께 유산이라는 단어를 만들어요. 유산이란 죽은 사람이 남기고 간 재물을 말해요. 좋아요. 이제 추론 문제를 함께 풀어봐요. 할머니께서 눈을 감기 전 마지막으로 해준 말씀을 늘 되뇌고 있습니다. 할머니께서 남겨준 말씀을 잊지 않고 있어요. 자손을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 남긴 소중한 말씀이기 때문이죠. 정답은 남길유입니다. 몇 년간 길게 기른 머리카락을 잘라 사회단체에 기부하였습니다. 어렵사리 기른 머리카락을 잘라 필요한 사람들에게 제공하였어요. 정말 멋있는 결정이에요. 문장과 가장 관련된 한자는 터럭발입니다. 다시 한번 공부해 볼까요?
오늘 배운 한자를 정리해 보아요. 새길 각, 터럭 발, 남길 이유. 한 번 더. 새길 각, 터럭 발, 남길 이유. 다음 시간에는 어떤 한자를 공부할까요? 외로울 고, 양식 양, 기쁠 환. 한 번 더. 외로울 고, 양식 양, 기쁠 환. 오늘도 정말 잘했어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